두 달 만에 밀양 집에 왔는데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. 어, 집이 그래도 밝아서 무섭지는 않아요. 아, 저기 밖에 나가서 해야 되나? 아이고, 내일 치워야 될 게 너무 많네. 집은 사람이 살아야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사람이 안 살으니까 너무 썰렁해. 어, 안 주무세요?
예?
안 주무세요? 왜 안 주무세요?
아, 벌써
<laughs>
다 됐어요. 갈 겁니까?
아니요, 오늘 자고 갈 거예요.
자고 갈 거예요.
내일 치울 게 너무 많네.
치울 게 많아.
네, 뒤에.
뭐, 자주 가 치우고 갔다 해가 뭐, 요 앞전에는.